대룡시장의 주말은 평일과 사뭇 다릅니다. 개점 휴업 상태였던 가게들도 문을 열고 좁은 골목길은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청춘 브라보도 덩달아 바빠집니다. 특히나 오늘은 설립 이 주년을 맞아 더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는데요.
단장의 그의 아들이
잘 지내, 잘 지내셨어요?
아유, 건강했어?
안녕하셨어요? 네.
아유, 이쁜 거.
아, 필승, 충성.
<laughs> 멸공!
이런 날에 빠질 수 없는 소품이 있습니다.
더 탱탱하세요. 어떤 거 매시고 싶으세요?
이거 빨간 거.
빨간 거. 네. 할아버지 빨간 넥타이 매시고, 예? 날아보자 폴짝.
옹다리 하나 더 하려고 그래.
청춘.
브라보.
네, 이팔 청춘. 아우 진짜.
네, 참.
와우. 사모님이 이거 하래요. 아우 진짜. 이렇게 남편 사랑하는 마음이 지극해, 지극해. 아.
내 밤에 고달퍼.
<laughs> 지모.
웬 나비 넥타이죠?
할아버지 이거 대성양복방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이팔 청춘, 다시 젊음을 가지고 뛰어보자 폴짝, 다시 날아보자. 그리고 훨훨 날아 가까이에 있는 이북에 있는 당신의 고향을 꿈결에라도 날아갔다 오고 싶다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게 나비 넥타이입니다.
아주 한 이십 년은 젊어진 기분이 나요.
아, 충천, 응? 되는 기분이죠.
여기 보시고 청춘.
영차, 영차! 팔순 청춘들이 힘을 합해 무거운 떡판을 밖으로 내옵니다. 무려 사백 년 된 나무로 만든 귀한 떡판이라는데요. 이건 얼마나 자주 벌이는 행사인가요?
일 년에 세 번 정도?
오늘 좀 귀한 날이네요.
어, 그렇지. 오늘.
자, 우리 김청산 할아버지 올해 구십 세 넘으셨죠?
그래!
자, 김청산 브라보!
브라보!
오!
떡 맺히는 기운을 보니 평균 연령 팔십오 세의 나이가 도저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덕분에 골목길은 금세 잔칫집 분위기로 들썩입니다.
떡반죽을 조물조물. 안에는 팥앙금을 넣고 겉엔 노란 콩고물을 묻혀줍니다.
아, 이게 황해도 연백식인데 강아지 떡이라고 그래요.
왜 이름이 강아지 떡이에요? 왜?
그게 강아지만큼씩 거기 이렇게 강아지 주워봐요, 밖에도. 그러니까 강, 그렇게 크게 만든다 그 뜻이지. 그러니까 이 경기도는 이렇게 입에 넣고 먹기 좋게 이렇게 조그만큼씩 만들지. 그런데 황해도 연백식은 이렇게 커, 이만큼씩.
그러고 보니 쪼르르 엎드려 있는 모양새가 복슬복슬 귀여운 강아지를 꼭 닮았네요.
강아지 떡은 언제 해먹는 거였어요?
명절 때요. 명절 때 잔치 때. 집에서 잔치할 때는 이런 거예요.
장영호 할아버지도 오랜만에 고향의 맛을 봅니다.
이거 이제 조상씨, 조상님 그 제상에 탁 해서 강아지 떡에 탁 올려놓으면 참 보기 좋았지. <laughs> 그 고향 생각 나는 거예요.
보시고 조심해는
교동의 이북식 강아지 떡입니다. 이북에서 오신 우리 두 새 어르신들이 만들고 계십니다.
얼마예요?
천 원이요. 예, 천 원이에요.
밑 찍었다 밑 찍어서 떡이 너무 커서.
이북식 떡이라는 말에 나들이 나온 행인들도 호기심에 모여들고 쫄깃하고 달콤한 맛에 너도 나도 지갑을 엽니다.
네. 열 개 포장이요.
맛은 어떤가요?
아주 맛있습니다.
엄마 살아계셨을 때만 먹을 수 있었던 떡이에요. <laughs> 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못 먹어요.
그 생각이 나서.
근데 이북 분이시죠, 아버지?
응, 응.
부모님이.
네, 우리 여기서 아버지가 쌀 장사하고 그래서 나 어렸을 때. 저희 엄마가 만들어서 이제 드셨으니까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저도 만들어 먹어요. 근데 오늘 오니까 여기서 이걸 또 하시네.
조금만 큰일 났어. 조금만.
맛 어떠세요?
사실 이북 음식은 청춘 브라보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아니, 저희 세 개 이천 원 해서 팔았어요. 통일기원 평화의 섬 교동도 그리기 제일 회 그림 그리기 대회를 진행하게 됐어요. 그때 만난 어르신들과의 인연으로 예, 청춘 브라보를 만들게 된 계기가 된 거죠. 행사가 끝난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그 음식 맛이 보고 싶어서 여기를 찾아오다가 어머, 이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 난 이거 못 먹어보겠네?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해서 레시피도 만들어보고 관광객들에게는 소개를 하는 기회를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습니다.
청춘 브라보의 이북 음식 체험 행사는 대룡시장의 인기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반나절 만에 강아지 떡 매진 사례.
저희 오늘 청춘브라보 이 주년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오늘 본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저희 청춘브라보는 팔십이 세부터 최고령 구십육 세까지 저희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이팔 청춘, 고향은 이북에 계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의 분들이시지만 여기 계시면서 고향을 그리고 고향의 옛 문화를 전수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청춘브라보 마을 공동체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작게나마 그동안 마음을 보태주고 힘을 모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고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감사 인사하면서 우리 제일 먼저 초의 향교이신 교동면 향교의 향교장이신 방형길 교장님에 대한 편지입니다.
청춘 브라보 지킴이 최봉열 할아버지는 직접 편지도 썼는데요.
저희 청춘브라보의 힐링을 담당해 주시는 방형길 교장님께 감사 인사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라고 편지 써주셨습니다.
이 청춘 문화가 더 활성화돼서 전전승승하기를 기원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모두가 주인인 청춘 브라보에서 할아버지들의 소원은 단 한 가지.
최봉열 할아버지 멋지세요.
여러분 참 그저 건강하세요. 건강을 잃으면은 다 잃은 거야. 그러니까 그저 여러분 그저 자나깨나 건강을 위해서 힘써주세요.
네, 네.
예, 우리 최봉열 할아버지 앞으로 나와주셔요. 우리 할아버지가 팔십육 세 때 저를 만나 지금 팔십팔 세이고요. 내년이면 팔십구, 이제 구십이 되실 건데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청춘?
청춘브라보의 지기이기 때문에 나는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걸로 해달라고 부탁하셔서 예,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라고 자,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청춘 브라보의 나날들이 그랬습니다. 이 좋은 날에 축하 공연이 빠질 수 있나요? 흥도 멋도 남다른 백팔의 청춘들이 인생 찬가를 부릅니다. 브라보 청춘, 브라보 my life. 봄 따라 제비가 돌아왔습니다. 연백 흙을 물어와 집을 짓는 제비는 교동 실향민들에겐 봄이자 고향이자 통일에 대한 희망입니다.
여기 어르신들은 제비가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문턱에 이렇게 지어도 밑에다가 종이 상자도 이렇게 해서 걔네들이 불편하지 않게 그렇게 해주셨어요.
이제 곧 교동도 실향민들도 저 제비들처럼 훨훨 날아 고향으로 가게 될까요?